현재 매수가 기준 한 18만 9천 한 500원을 기준으로 봤을 때 뭐 플러스 마이너스 5천 원 있겠지만 매수가를 18만 9,500원 선에 놓고 진입을 했을 때 1차 같은 경우에는 19만 7천원 선, 그리고 2차 같은 경우에는 물론 1차를 통과한다는 전제하에 이제 2차가 진행되는 부분이고요. 1차를 가볍게 통과하게 된다면 2차 목표가 구간 같은 경우에는 20만 한 5천원 정도, 이렇게 목표를 두고 대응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을 다 아직 소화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이제 과정을 지켜보면서 차근차근히 이제 대응해 나가시는 걸 가장 권장해 드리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1차 목표가를 한 3% 정도 이제 보게 되시고, 그리고 2차에도 한 3% 정도에서 한 4% 정도, 그래서 토탈적으로 한 5에서 7% 정도의 단기 목표를 갖고